할렐루야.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우리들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여 주셔서 이곳에 아버지 열린교회를 세워주시고 하나님 이모점으로 주님 은혜 가운데 날마다 승리하게 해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이제 여기에 8차에 아버지 이제 예배로 또 부흥회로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늘문을 열어주세요.
주님.
아버지가 아니하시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아멘.
이 땅에 정말 내가 누구를 위해서 보낼고 누가 나를 위해 보낼고 누가 나를 위해 갈고 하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저희들 이곳에 앉아 사오니 성령이여 도와주셔서 마지막 때 한 시대를 살리는 역사가 아버지 이곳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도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라 했사오니 오늘도 온 마음 다해 우리 아버지만을 높이고 우리 예수님만 자랑하고 우리 성령님의 감동을 받아 땅끝까지 아버지의 아버지 정말 꿈이시고 아버지의 그 놀라운 하나님의 그 아버지 소원인 영혼 구원을 하기를 원하는 저희들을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모인 하나님의 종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만져주셔서 오늘도 그냥 가지 말게 해주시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했사오니 이 마지막 시대에 깨끗한 신부의 단장을 해서 예수님 마음에 속드는 그런 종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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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이 보시고 정말 깨끗한 그릇들이 돼서 언제든지 아버지가 쓰시는 서기 좋은 그릇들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모였습니다.
아멘. 주님.
하늘문을 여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귀한 목사님 이곳에 보내주셨사오니 김형성 목사님 이 먼 길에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왔사오니 성령 하나님 붙들어 주셔서 오늘도 그리스도의 비밀인 예수 그리스도가 마음껏 선포될 때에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의 물이 우리의 심령에 차고 넘어서 이 물을 먹고 가는 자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예수의 생명의 물을 먹고 마음껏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역사들이 오늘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사랑하는 아버지 순서순서 맡은 아버지 종들이 있습니다.
주님.
하나님 강력하게 붙들어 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한 사람도 시험 드는 자가 없게 해주시고 여기 나갈 때는 들어올 때는 슬프고 걱정도 많았지만 나갈 때는 외양간에 나온 송아지처럼 마음껏 뛰면 주의 복음의 불이 붙어 땅끝까지 예수님의 소원을 이루는 심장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바울처럼 예수의 심장이 저들 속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성령 하나님 함께 하심을 믿사옵고 예수님께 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